19층 콜버스를 5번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콜버스만 주구장창 지금 잡고 있는데, 이 타이탄의 기록, 스피드 타입 타이탄의 기록이 안 나와요. 잘. 정말 저는 스파이더맨을 지금 빨리 티어 3를 올리고 싶은데 타이탄의 기록이 너무 안 나옵니다. 지금 여기만 지금 엄청나게 도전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안 나와요. 환장하겠습니다. 누가 좀 타이탄의 기록 스피드 타입 좀 주세요. 좀. 지금 빨리 빨리 티어 3를 가고 싶은데 가지를 못하고 있어요. 쟤 때문에 안 줘요. 환장하겠네 진짜. 어쨌든 한번 다시 잡아 보겠습니다. 자, 물리공격력 4명과 그 다음에 안티베놈, 자, 이렇게 협력 영으로 두고 잡아 보겠습니다. 자, 오늘 진짜 책 5개 나오면 진짜 <laughs> 5개 나오면 내가 뽀뽀해준다. 와, 제발 좀 하나라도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진짜 너무 안 나옵니다. 저도 빨리 티어 3를 만들어서 좀 여러분들한테 좀 스파이더맨의 모습을 좀 보여주고 싶은데 안 나오네요. 미치겠어요 아주. 자, 빨리 잡아버려. 정신 못 차리게 해야 되는데. 덤벼. 자, 내려오면 싹, 싹, 싹. 끝. 끝. 아, 끝. 자, 한번 끝났고요. 자, 덤벼. 죽어. 끈질기구만. 자, 저 보라색으로 표시되는 거는 관통 공격입니다. 무조건 조심해야 돼요. 죽어버려. 아, 자식. 아이, 아파라. 아, 자식. 아프게 때리네. 죽어버려.
에너지가 일단 안 풀리네. 자, 이렇게 19단계 우리 윈터솔저가 한번 잡았고요. 역시 안 줍니다. 안 줘요. 자, 타이탄의 기록 스피드 책을 안 주는 콜버스. 자, 확 그냥. 자, 이번에는 우리 정신지배의 달인 우리 스칼렛 위치로 잡아보겠습니다. 로그. 자, 로그를 넣는 이유. 자, 20단계를 열기 위해서는, 자, 밑에 보시면 로그 영웅으로 얼티밋 19단계를 3회 클리어를 해야 되고, 밑에는 로그 영웅으로 얼티밋 19단계를 5회 클리어를 해야 돼요. 그래서 나중에 어차피 클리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미리 도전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로그로 직접 싸워서 잡지 않아도 팀에만 속하기만 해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로그를 넣고요. 자, 잡아보겠습니다. 우리 스칼렛 위치 뭐 잘 아시겠지만 스칼렛 위치의 4번 스킬이 정신지배 4초입니다. 이 정신지배 4초와 함께 어마어마한 폭발적인 그런 딜을 주기 때문에 정말 정신 못 차리게 만듭니다. 자, 19단계 스칼렛 위치. 자, 먼저 4번 스킬로 정신지배를 쓴 다음에 정신 못 차리게 만든 다음에 이제 이렇게 술 공격을 해주고, 자, 바로 4번 스킬 쿨 타임이 돌아오면 무조건 4번 스킬로 정신지배를 계속 유지를 시켜줍니다. 자, 또 4번 스킬 썼죠. 자, 또 4번. 지속적으로 정신지배를 시키면 꼼짝 못합니다. 자, 정신지배 또 시키고, 자, 정신지배, 자, 보여드리고 싶은데, 정신지배 또 바로 시키고, 그 어떤 스킬을 쓰더라도 무조건 정신지배 이 4번 스킬이 쿨 타임이 돌아오면 무조건 우선적으로 써줘야 정신 못 차리고 계속 저렇게 두드려 맞아요. 자, 4번 스킬.
4번 스킬. 오른쪽, 저 위쪽에 보이는 그 아이콘 중에 보라 색깔 아이콘이 바로 정신지배 현재 걸리고 있는 상태를 보여줍니다. 자, 계속 계속 19단계 스칼렛 위치 4번 정신지배로 하겠습니다. 만약에 피가 부족할 때는 3번 스킬을 쓰게 되면은 당연히 피 회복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공격하다가 피가 부족하다 그러면 3번 스킬로 피 회복을 하면서 지속적으로 가지고 놀면 됩니다. 정신지배 계속 해주고요. 무조건 그 어떤 스킬을 쓰더라도 4번 스킬에 쿨 타임이 돌아오면 무조건 4번 스킬을 써줍니다. 자, 지금 저 위로 도망가도 정신지배는 계속 걸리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 야, 이거 풀려버리면 안 돼요. 저 정신 못 차리고 이상하게 또 스킬을 쓰죠. 4번 정신지배. 자, 계속 정신지배를 걸어버리면, 우리 콜버스는 아무런 공격도 못하고 저렇게 속수무책으로 계속 당하고만 있습니다. 자, 4번 스킬 쿨 타임이 돌아오기 전에는 아무거나 아무 스킬이나 그냥 막 눌러도 돼요. 어차피 정신지배가 풀리려면 4초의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냥 어떤 공격이든 그냥 하나씩 눌러버리면 됩니다. 이 정신지배 4초가 짧은 것 같지만 이 쿨 타임만 잘 맞춰준다면 4초도 충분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계속 정신지배를 걸리면서 엄청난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제가 이거 영상이 끝나면 우리 지금 스칼렛 위치 쿨 타임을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어느 정도 쿨 타임인지. 자, 이렇게 또 책을 안 줍니다. 예? 도대체 언제 책을 줄 거냐고, 이 자식아. 어? 새끼가. 아, 나 진짜 힘들어. 너 때문에 힘들다. 자, 스칼렛 위치가 쿨 타임이, 자, 한번 볼게요. 쿨 타임.
상세량도 보면 48.91이네요. 48.91이고요. 제가 지금 보시면 장비에서 쿨타임이 6이 올라가네요. 장비에서 쿨타임이 어디에서 6이 올라가죠? 장비에서 쿨타임이 올라갈 곳이, 이거는 공속이고, 아, 여기 있네요. 자, 세 번째 영웅 장비의 기본 옵션으로 스킬 쿨타임 감소가 1205라는, 자, 1205 정도가 바로 이 쿨타임 6.02%네요. 1200이 6% 정도 되네요. 1200이. 자, 여기에 지금 장비의 스킬 쿨타임 6%, 그 다음에 이서 세팅의 쿨타임이 8%, 카드에 20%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매의 눈으로 되어 있네요. 매의 눈으로 되어 있어서 여기에 이제 스킬 쿨타임이 들어가죠. 8.1%. 지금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어서 그리고 특수장비는 정신피해에 대갑 200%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아이언하트의 리더, 에너지 공격력 45% 상승 리더로 케이블과 발키리 조합으로, 발키리는 슈퍼빌런 타입에게 주는 데미지 상승하는 팀 효과로 주력으로는 케이블로 잡겠습니다. 자, 팀 협력 영웅은 안티베놈의 회복력과 그 다음에 나머지 에이전트 베놈과 이런 비숍, 그 다음에 미스티 나이트, 송버드의 회피율 무시, 자, 효과를 받아서 19단계 콜버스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쉽게 쉽게 가자. 응? 쉽게 쉽게 가자.
자, 3번 스킬이 히트수 가드이기 때문에 3번 스킬을 써주고 5번 스킬을 써주면 좀 더 방어를 하면서 공격을 할 수가 있어요. 에너지를 달라. 자, 배가 200%죠. 에너지를 달라. 아, 저 회오리 진짜 단계가 높아지니까 저 회오리들이 더 많아집니다. 그래서 더 짜증나죠. 저 관통 공격도 잘 피해야 되고요. 죽어라. 아이고. 우와, 어떻게 피하라고 저거를. <laughs> 야, 이 좀 피할 수 있게 공격을 해야 될 거 아니냐고. 아, 호호. 이런. 와, 저렇게 피하면서 공격을 하지? 나쁜 자식. 아, 진짜 너무, 진짜 얼티밋의 단계가 높을수록 어려운 이유는 너무 방해 공격이 많아요. 그러니까 정말 스트레스를 안 받을 수가 없습니다. 자식아. 오, 저봐, 저봐, 저봐. 와, 관통 공격 피하는 거. 오오오.
적당히 하자, 적당히. 그래도 나에게 희망을 줘야 될 거 아니야. 오, 또. 와, 정말 쉬운 영웅은 아니다. 자, 와, 진짜 어렵다. 원래 케이블로도 잡았었거든요. 케이블로도 진짜 타이밍만 잘 맞으면, 그리고 저런 좀 방해 요소만 잘 피하면 19단계 잡았는 어린 팀으로, 자, 협력 영웅은 물리공격력 4명과 그 다음에 치유해주는 회복률, 회복을 도와주는 안티베놈을 협력 영웅으로 놓고 한번 19단계 다시 도전을 합니다. 덤벼! 가라! 없어져라! 야, 씨, 화면이 갑자기 안 없어져. 아이씨. 야, 이 씨발로만. 아, 나 미치겠네. 자, 로비레스 리더 대상 회피를 50% 확률로 무시. 그 다음에 울버린과 티어3 캡틴으로. 자, 협력 영웅은 물리공격력 상승 4명과 안티베놈. 자, 이렇게 팀으로 19단계 다시 도전합니다.
자, 덤벼. 아, 이 자식 진짜 정신사납게 자꾸 돌아다니네. 아, 이거 화면 안 나오게 할 수 없나 진짜. 아, 이거 화면이 계속 나오니까 가리잖아 화면을. 어? 자식이 진짜 넷마블 안 되겠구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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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관통. 너를 관통죄로 고소해버릴 거야 이 자식아. 아, 자식 짜증나게 진짜 계속 관통 공격을 해? 죽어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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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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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예 아파라. 아, 이 자식 진짜 바라 그래라 바라 그래. 죽어 이. 오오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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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저 관통 공격 잘못 맞으면 그냥 훅 가죠. 오오오오, 큰일 날 뻔했다. 죽어 이 자식아. 아이 아파라 이. 꺼져 이. 자, 캡틴과 울버린 조합으로 어렵게 잡았습니다. 어렵게. 자, 역시나 책을 안 주죠. 나쁜 자식. 와, 진짜 스파이더맨 티어 3 만들기 너무 힘들다 진짜. 도대체가. 와, 자, 이러면 안 된다.
자, 이번에는 스파이더맨 2099 리더 대상 회피율 50% 확률 무시. 그 다음에 우리 퀵실버와 천사 엔젤의 조합으로 똑같은 협력 영웅으로 마지막 5번째 도전합니다. 자, 지금 이 세 영웅은 전부 다 쓸만하고 다 강한 영웅이기 때문에 뭐 어느 한 명으로 공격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전부 다 투입을 해서 싸우겠습니다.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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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피한다고 피했는데 그걸 또 맞아버리네. 우리에겐 퀵실버가 있다. 아, 진짜 겁나게 진짜 날라오네. 자, 퀵실버 대갑 160이죠. 160짜리 대갑. 저 대갑 타이밍만 잘 잡아서 공격을 하면 잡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아우, 저거 진짜 회오리 진짜. 자, 처음에 관통 공격. 관통 공격. 오, 조심 조심. 오, 아이고 무서워라, 아이고 무서워라. 자, 이 관통 공격 피할 수 없을 때는 태그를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태그를 해서 피하는 것이 좋아요.
지금 엔젤 같은 경우에는 대갑이 아니기 때문에, 대갑 특장이 아니에요. 무적이기 때문에 약간 이 얼티밋의 고단계에서는 좀 사용하기가 조금 성능이 떨어져요. 그래도 그나마 좀 딜이 들어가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오, 자자, 이런 관통 엄청난 공격은, 이런 관통 공격 잘못 맞으면 훅 갑니다, 진짜. 자, 여기서 또 관통 공격을 하기 때문에 관통 공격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대갑 타이밍만 잘 맞추면 잡을 수 있습니다. 아, 쪼리. 자, 저 관통 공격. 와, 우와. 봐요. 저거 진짜 잘못 맞으면 끝장납니다. 아, 이제 태그를 못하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언제 관통 공격이 날라올지 모르기 때문에. 자, 이렇게 19단계 5번 어렵게 어렵게 잡았는데도 불구하고 역시나 책을 안 주는 이런, 아우. 자, 이렇게 또 오늘 하루도 허탕 쳤습니다. 감사합니다.